발목은 제이의 심장이라 그러기도 하고요. 생식기와 연결된 부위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발목 운동만 제대로 해도 심박동이 좀 안정될 수 있어서 마음을 고요히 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발바닥과 발등을 툭툭 치면서 종아리 뒤쪽까지 치게 되면 하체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비 자세로 앉아서 골반과 척추의 좌우 균형을 맞추는 방법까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손끝이 엉덩이 방향을 향하게 합니다. 양 발을 모으시고요. 등을 쭉 펴서 턱을 당깁니다. 머리와 골반은 사십오 도 정도가 되게 유지합니다. 숨을 마시면서 발끝을 천장 쪽으로 당겼다가 내쉬면서 뾰족하게 만들어 보세요. 숨을 마시면서 발끝을 천장으로 향하게 되면 허벅지와 다리 뒤쪽 그리고 아킬레스건까지 쭉 늘어나는 효과가 있고요. 내쉬면서 발끝을 뾰족하게 움직일 때 엉덩이부터 시작해서 다리 안쪽 그리고 발목까지 근육이 움직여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숨을 마시면서 발끝을 위로, 내쉬면서 뾰족하게 만듭니다. 이때 등이 굽어지지 않게 편 상태를 유지하세요. 발목을 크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한쪽씩 움직이면서 좀 불편한 쪽, 긴장된 쪽은 여러 번 하고 나중에 반복하는 게 균형을 맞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숨을 마시면서 바깥으로 원을 그리시고요. 다시 숨을 내쉬었다가 마시면서 발목을 크게 움직이게 되면 고관절부터 무릎, 발목이 강화되기 때문에 하체의 관절이 약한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요. 발목이 긴장되면 척추도 긴장되어서 바르게 걷는 자세나 바르게 선 자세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자주 반복해 보세요. 자, 그리고 다리를 들어서 발등을 툭툭 칩니다. 발바닥과 발등을 치는데요. 드는 높이를 한번 보실까요? 사십오 도 정도를 들어서 위아래로 치되 무릎은 편안하게 구부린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렇게 발등을 툭툭 치게 되면 전체적으로 순환이 되면서 얼굴이 붉어질 정도로 유산소 효과도 있으니까요. 운동이 부족할 때는 횟수를 좀 많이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발등으로 종아리 뒤쪽을 툭툭 쳐서 종아리 뒤에 긴장을 풉니다. 종아리가 자꾸 붓거나 쥐가 나는 분들도 자주 반복해 보세요. 긴장된 부위는 더 자주 여러 번 쳐서 긴장이 풀릴 때까지 반복해 보세요.
자, 그래서 하체 순환이 잘 되면 양 발 바닥을 붙이시고요. 양손을 깍지 껴서 발끝을 잡습니다. 자, 이때 코와 뒤꿈치가 모여진 부위가 일직선이 되게 유지해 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가운데 손가락을 꼬리뼈 뒤쪽으로 가져가시고요. 오른손을 무릎의 바깥쪽, 왼쪽 무릎의 바깥쪽으로 가져갑니다. 숨을 마시면서 최대한 정면을 보시고 턱을 당겨서 척추와 골반이 일직선이 되면 뒤를 바라봅니다. 혀는 아래로, 눈은 위로 봅니다. 마시면서 양팔을 만세하듯 들어 올립니다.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바깥을 잡으시고요. 오른쪽 가운데 손가락을 꼬리뼈 아래 가져갑니다. 숨을 마셨다가 내쉴 때는 최대한 오른쪽 뒤를 보시고요. 입은 크게 벌리고 혀를 길게 빼서 천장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무릎을 구부려서 좌우로 벌리게 되면 다리 안쪽, 사타구니 안쪽에 긴장이 풀어지면서 자궁, 방광, 생식기 그리고 전립선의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요. 여성성, 남성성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골반과 고관절, 척추의 균형을 맞추는 데도 효과적인 방법이니까 균형이 깨진 분들도 자주 해보시고요. 이때 하실 때 벌어진 무릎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한쪽으로 기울지 않게 중심을 잡는 게 중요하고요. 안 되는 쪽을 나중에 두세 번 정도 더 반복하면 보다 효과적으로 균형을 맞출 수 있는 방법입니다.